로이의 적응 이론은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중요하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뭐랬어요? 자극하고 이제 대처 기전이 있고요. 대처 기전이 있고 적응 양상. 자극은 초관잔이랬죠. 초관잔이고요. 대처 기전은 조인이 있다고 했었죠. 조인. 적응 양상은 역자 상생이 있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건강이 뭐예요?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환경에 있는 자극에 대해서 대처를 해가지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건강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적응할 수 있게 하는 거라고 했고요. 그래서 초점 자극, 관련 자극, 잔여 자극이 있고 이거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대처 기전 문제가 안 냈지만 대처 기전 조인이랬죠. 조정 기전하고 인지 기전. 조정 기전은 생리적 적응 양상이랑 관련이 있고 인지 기전은 뭐 아까 이제 인지 기전은 아까 심리적, 사회적 적응 양상이랑 관련이 있거든요. 조정 양상은 어떤 자극이 있을 때 자극이 어떤 스트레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내분비계 통해 호르몬의 반응을 일으키고 신경계에 의해서 중추신경 반응을 일으키는 거. 우리가 그냥 교감 그거 떨려주고 끝이죠. 뭐 그런 애들이 호르몬이잖아. 그것이 조정 기전이다. 인지 기전은 어떻게 해서 정합 판정을 외랬죠. 정합 판정. 그래서 어떤 인지기전 정서 과정, 학습이나 판단이라든지 인지 정보 처리, 정합 판정 이것이 인지기전이다 라고 보죠. 적은 양상은 역할 기능 양상, 역할 기능 양상, 자아 개념 양상, 상호 의존 양상, 그 다음에 생리적 적은 양상이 되거든요. 이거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